신중년 적합직무 고용장려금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2018년부터 중소중견기업이 신중년 적합직무에 50세 이상 구직자를 채용하면 1년간 최대 960만 원의 고용장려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중소중견기업들은 장려금을 지원받아 필요한 직무에 적합한 신중년을 채용해 인력난 해소에 도움을 얻을 수 있으며 신중년 구직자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올해부터는 디지털 및 환경 등 29개의 적합 직무를 지원 대상으로 확대해 신중년들이 다양한 경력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거나 직업훈련 후 재취업이 활성화됐습니다. 또한 구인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장례지도사, 애완동물 미용사 등 9개 직무를 추가 발굴하여 신중년 구직자들의 원활한 재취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지원 대상 기업 또는 중견기업이 고용부가 선정한 신중년 적합 직무에 50세 이상 구직자를 채용하려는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반드시 해당 근로자를 채용하기 이전에 신청해야 하며 채용 시 원칙적으로 월 근로시간이 60시간 이상인 근로기한에 정함이 없는 근로자를 채용해야 합니다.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 최대 월 80만 원, 중견기업은 최대 월 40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지원기간은 최대 1년으로 승인 후 3개월 단위로 지원금이 지급됩니다. 지원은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.